시각장애인들의 참정권 보장을 위해 대부분의 선거엔 점자 공보물 제작이 의무화돼 있습니다. 문제는 광역시도의원 선거와 기초시군의원 선거인데요. 점자 공보물 제작이 의무가 아니다 보니 시각장애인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김태희 기자입니다.
선거 공보물입니다. 이름부터 공약까지 후보자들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한쪽은 오돌오돌 점자가 빼곡히 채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은 반들반들합니다.
점자 공보물이 아니고 그냥 묵자로 오는 건 우리 읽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와도 무용지물이 되고 그냥 종이로 버리게 됩니다.
이천십오 년 공직선거법 개정으로 대통령 선거부터 시장군수 선거까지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형 선거 공보물 제작이 의무화돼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의원 선거는 의무화 대상에서 빠졌습니다. 이 때문에 지난 제칠 회 지방선거 당시 전국의 지방의원 후보 가운데 점자 공보물을 제작한 후보는 이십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번 선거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선거 비용에 그 타이트하게 이렇게 예산이 책정되어 있다 보니까 그 금액대가 조금 또 따로 이렇게 에, 저기 제작을 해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교육대 뭐 선관위에서 그 한다는 이야기는 못 들었는 것 같고요. 지원을 받는다는 그에 대해서는 저희들을 못 들었는 것 같고.
이에 대해 선거관리위원회는 점자 공보물 제작 비용은 선거 비용 제한 대상 자체가 아니고 제작 비용도 정부에서 전액 지급해준다며 적극적으로 점자 홍보물을 제작해달라고 선거 출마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태희입니다.